그래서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완성하고 저, 저 꼭대기에다가 여기, 여기 지금 공간이 좁아서 여기 빈 데에다가 이, 그 선반 하나 넣을 거예요. 어, 선반장을, 수납장을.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거 받침대를 만든 거죠. 받침대. 그래서 지금 고정을 시킬 건데 여기 함이 하나 있는데 그 옆에다가 지금 하나를 받쳤어요. 이렇게 받쳤고 이걸로 받치고 이걸로 또 받쳤어요. 단단하게 받쳤고 또 이거는 이쪽 오른쪽은 오른쪽도 지금 고정 나사로 조였고 밑에도 밑에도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보이죠? 거기 정첩으로 조절하고 그 위에다 지금 얹은 거예요. 그 위에다가 뜨죠? 먼저. 그래서 위에서 잡아당길 거예요. 이게 이거를. 그리고 잡아당기고 그 위에다가 수납장을 넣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공, 좁은 공간 활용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매달라, 매달아요. 예, 여기 하나씩 뭐 하나 매달을 수 있어요. 무엇을 매달을까요? 음. 자, 여기다가 뭐를 매달냐면 여기다가 하나씩 매달았어요. 그러면 하나 매달아 놨고 또 여기도 하나 매달아 놨고 거꾸로 해야 돼. 깊숙한 걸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 매달으면 뭐가 매달릴까요? 하나 매달아 놓을까요? 매달릴 수 있는 거를 찾아야 돼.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매달아 봅시다. 가위, 가위 매달아진 거 보게 매달려 있습니다. 예, 그러죠? 예, 이렇게 해서 선반 하나가 완성이 된 거예요. 안정, 안정적으로. 예, 여기는 지금 곧 조절을 해서 팽팽하게 잡아당길 거고, 빨강색, 초록색, 그리고 빨강, 노랑, 음, 파랑. 이게 이 전 세계 우주 색깔이에요. 우리는 어, 검정색만 취급하지는 않습니다. 주로 밝은 색, 햇빛, 어, 태양, 노랑, 개나리색, 그리고 하늘색, 그리고 초록은 풀색, 이렇게 해서 흰색까지, 이렇게 회색도 들어가요. 못이 회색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모두를 어, 와도 좋다. 근데 싫어하는 사람을 할 수 없죠. 그 사람들은 자기 목표가 있어서 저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그런 사람하고 어울릴 필요는 없어요. 그냥 서로 좋아하는 사람끼리 만나면 되니까. 자, 그럼 오늘 좋아요, 구독, 음, 재활용이었습니다.